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41절에서 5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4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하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그때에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 왕이 있었더라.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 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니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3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해놓고 있는 열왕기서에는 솔로몬 왕 이후 20명의 남유다 왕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아사, 여호사밧, 요아스, 아마샤, 아사랴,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 이렇게 8명의 왕이 의로운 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열왕기서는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3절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기서 정직하다는 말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고 옳게 행하였다는 말씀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믿음의 부모 밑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이 아수바라고 밝히고 있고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 왕의 뒤를 따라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고 기록해놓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믿음의 가정에서 믿음의 부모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열왕기서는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신앙이 좋은 왕이었지만 우상 숭배하는 산당을 폐하지 못해서 백성들이 여전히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는 아쉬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던 여호사밧 왕이 산당을 제거하지 못하고 백성들의 우상 숭배를 근절하지 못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여호사밧 왕이 신앙생활보다 경제 활성화를 우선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신앙적으로 개혁적인 왕이긴 했습니다. 오늘 본문 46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여기서 남색하는 자는 기본적으로 동성애자를 말하는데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신전이나 산당에서 우상숭배를 할 때 종교 행위로 행해지는 동성애를 위한 남자 창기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사 왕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쫓아냈다는 것은 여호사밧 왕이 우상숭배를 근절하는 신앙 개혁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어느 정도 이를 실행에 옮길 정도로 열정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신앙 개혁보다 경제 활성화가 우선이었습니다. 그는 남유다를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먼저 북이스라엘과 화평한 정치관계를 유지해서 나라를 안정시킨 후에 무역선을 만들어서 금을 확보하려고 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가 그 배를 함께 타고 가서 무역을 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청을 거절하는 것을 보면 그가 이 경제에 얼마나 욕심이 많았는지를 알 수가 있고 남유다의 경제 활성화에 진심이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이 좋지만 신앙보다 경제 활성화를 우선시하는 여호사밧 왕에게 태풍을 보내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파선시키십니다. 그래서 경제 활성화보다 신앙이 먼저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경제 활성화를 우선시한 여호사밧 왕은 자녀의 신앙교육에도 실패해서 그의 아들 여호람은 우상숭배와 악을 행하는 왕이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광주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신앙과 경제 문제와 건강과 자녀교육과 여가생활 문제가 우리들이 일상 삶에서 겪는 문제들입니다. 이 가운데 가장 우선할 것이 무엇인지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선순위에 따라 우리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아예 신앙을 우선순위 리스트에 넣지도 않겠지만 믿음이 있는 우리에게 신앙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건강도 주시고 부유함도 주시고 자녀도 주시고 내 인생도 책임져 주시고 내게 진정한 쉼과 안식도 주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신앙을 우선하여 삽니다. 믿음이 어설픈 사람은 하나님을 믿어서 구원은 받고 싶지만 건강도 부유함도 자녀도 쉼도 모두 내가 책임지려고 하는 무거운 짐을 내 어깨에 메고 삽니다. 다른 것보다 신앙을 우선으로 하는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는 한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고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신앙을 우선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광주양림교회 성도들이 신앙을 우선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내 인생의 가장 우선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믿을 때에 내 건강의 문제도 경제적인 문제도 자녀의 문제도 내 인생의 문제도 하나님을 통해서 해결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해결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이 하루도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며 살면서 하나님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풍성히 거두게 하여 주시고 감사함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에게 믿음 주셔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무릎 꿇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옳은 길 따르라 의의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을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